이제 며칠 뒤면 어쨌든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이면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신났었거든요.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세뱃돈을 받으니까 유일하게 용돈이 이렇게 생기는 이렇게 두둑한 그런 날이기도 하고, 또 어릴 때 이제 제사를 지내다 보니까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어릴 때 제사가 끝나면 저희 아버님께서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이렇게 하면은 후다닥, 이제 저는 이제 뭐 어렸으니까 제일 먹고 싶은 것들을 딱 보죠. 그러면서 그걸 이제 선택해서 먹는데, 형들이나 누나들은 좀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제일 맛난 음식은 제가 먼저 제일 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제사의 의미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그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면서 이 부모님께 정중하게 그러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을 때 처음에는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결국은 허락하셨습니다. 제가 저희 아버님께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아가시고 제가 멋진 제사상을 차려드리는 것이 낫겠습니까? 아니면 살아생전에 효도를 받으시겠습니까? 아버님이 한참 생각하다가 살아있을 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제 나름대로 부모님에게 이렇게 뭐 최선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아버님 생전에 그렇게 섬겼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부터 제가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 난 이후에 저희가 제사가 없어지고 또 가족들이 굉장히 명절만 되면 어수선했던 상황에서 이제 추도식으로 바뀌어지면서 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저희 가족이 바뀌어지면서 아버님 또 형님 가족들이 믿음 안으로 구원받고 주님 앞에 들어오는 이러한 계기가 그러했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단을 내리기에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러한 결단이 결국은 복음으로 인도하는 그 길이었음을 저의 이렇게 간증을 통해서 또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제 그 가족들을 만나게 될 때 이 즐거움도 있지만 때로는 마음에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은 가족들 모두가 다 믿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가족들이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될까? 제가 오늘 나눌 그 주제는 주님이 주신 기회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홍정길 목사님이 자기의 이제 글 속에 이런 글이 있는데요. 이 김성준 선교사를 만났을 때 일어났던 그 예화입니다. 그분은 김성준 선교사에게 이렇게 그 목사님이 질문을 했습니다. 선교사님은 왜 브라질로 선교를 나가셨습니까? 실제 이 김성준 선교사님은 이제 모임에서 최초의 선교사이기도 하고요. 한국 교회 내에서도 1968년도에 나갔기 때문에 거의 최초의 선교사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는 야만인 지역은 전파가 통하지 않습니다. 또 글이 없어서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몸으로 직접 가는 방법 외에는 이 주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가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라디오 방송이나 TV를 통해서 거기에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요. 또 어떤 전도 책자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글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전할 방법이 없기에 자신이 직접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형제님의 이렇게 김성준 선교사의 그 자서전적인 그 책이 나왔는데 거의 벗고 있는 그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낙후되고 미개한 그러한 지역이었지만 형제님은 그곳에 직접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로만 아닌 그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줌으로 그들이 주님을 믿고 이 교회 안에 교회를 세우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또한 그러하다라는 원리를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사도행전 1장 1절에 이 그 사도행전을 적었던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셨던 그 내용을 이야기한다라고 얘기를 했듯이 우리 주님 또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을 때 그분이 직접 그것을 행하고 삶을 통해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어떠한가를 직접 보여주시고 또 천국 복음을 전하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잡히시기 전날 이 자신이 이제 곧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제자들은 누가 서로 이렇게 어뜸이 되겠느냐, 서로 이렇게 시기하고 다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셔서 그렇게 내가 이렇게 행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그러하라, 이 겸손의 모습을 직접 행하시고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 가족들에게 복음은 입술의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이 동반되어질 때 큰 울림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30절부터 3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안 떠요? 자, 30절부터 34절까지 저와 교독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30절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빌립보 감옥을 지키던 이 간수가 이 사도 바울과 또 이렇게 실라에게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고요. 그 질문의 답이 주 예수를 믿어라 31절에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처음에 이 말씀을 하게 되었을 때, 듣게 되었을 때, 아, 내가 믿으면 내 가족들이 구원받구나. 그 원 플러스 뭐 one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론 제가 이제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동일하게 저와 같은 믿음을 가졌던 그 가족들이 함께 구원을 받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에 보게 되면 32절을 보게 되면요, 주의 말씀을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리고 34절에 온 가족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침례를 받고 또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냐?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주 예수를 어떻게 믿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가족들에게 주 예수에 관한 그 복음이 전해지지 아니하면 가족들이 구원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가장 간단한 이론인데 또 매우 이렇게 많은 부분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네 가족들이 구원을 받지 않은 이유는 뭐냐? 이렇게 나는 구원을 받았는데 함께 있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구원을 받지 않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그들이 믿음을 가지지 못했고 또 그들이 믿음을 가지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의 원인은 이 구원을 받은 내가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지만 그들이 믿음이 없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었느냐를 보게 되면 우리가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이 태도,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짧게 보기를 원합니다. 디도서 3장 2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번 설에는 이러한 주제들은 좀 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것은 이 성경에 보면 아무 가치도 없으며 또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정치에 관한 이야기들, 그죠? 이 디도 3장 1절에는 나라의 위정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정치에 관한 것들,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판단들, 뭐 저희는 이제 가끔 듣는데 너희 삼촌은 뭐 너희 고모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막 하죠. 예. 내가 시집 올 때 뭐 이런 이야기도 듣기도 하고요. 예. 또 누가 또 잘 되는 거에 대해서 시기와 또 왠지 불편한 마음들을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잘 안 된 거는 굉장히 재밌게 이야기하고 잘 된 거는 그냥 시큰둥하게 가족들이 모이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눠지는데요. 물론 이제 저희들이 그 주제를 선택하지는 않겠지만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변론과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어떤 이 유익하지 않는 부분들은 여기 말씀처럼 이 변론보다는 관용하고 온유함으로 대화를 이끌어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방향으로 잘 이렇게 전환할 수 있거나 아니면 정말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이렇게 먼저 우리 마음에 어떤 것이 있냐면, 아, 복음을 전해도 반응이 없다. 또는 복음을 전하면 가족 관계가 굉장히 불편해진다. 때로는 들을 마음이 전혀 없다. 저도 사실 이제 처가 쪽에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굉장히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근데 이 디도서 3장 3절에는 우리도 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우리가 쉽게 가족들에게 안 돼, 안 될 것이야 라고 포기되어졌던 것이 우리가 처음 주님을 믿었을 때 이 상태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거죠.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로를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주님을 알기 전에 우리 또한 어떠한 자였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이전에 우리 또한 어리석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외면하고 또 힘써 그 복음을 듣지 않으려고 했던 그러한 자들이었고요. 또 순종치 않고 잘못된 행동을 하고 육체의 즐거움을 따라 세상 일의 노예가 되었던 악한 일을 하게 되고 남을 미워할 뿐 아니라 그들을 질투하며 헐뜯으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자들입니다. 돈 잘 벌고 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였지만 또 그것이 참된 행복의 길이다. 그렇게 좋은 대학 가고 또 좋은 직장 갖고 좋은 집 사고 좋게 되면 그것이 굉장히 성공한 것이다 라고 우리의 가족들과 부모님과 또 이웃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대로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크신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어졌던 것은 4절부터 7절 말씀을 저와 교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설명 없어도 이 말씀 자체가 정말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던 원인이고 또 우리의 가족들이 주님께로 인도되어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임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짝수절 읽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 주님을 믿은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풍성하신 도우심과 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될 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듯 그 가족들에게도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으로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을 보게 됐고, 성도님들이 가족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기도해 오셨겠지만 지금부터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기도하는 시간부터 정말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그 자비하심과 그 긍휼하심이 내게 임하듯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나의 사랑하는 친구에게도 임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자녀들 입장에서 부모님을 뵙게 될 때 세배를 하게 되고 용돈을 드립니다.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면 조금 더 쓰십시오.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사랑하는 물질에 의해서 척도를 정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 보통 때 5만 원 드리면 10만 원 드리고 10만 원 드리면 15만 원 드려서 부모님께 이렇게 충분하게 참 부모님 예수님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 웃돈 얹어 드리면 조금은 더 마음이 좀 열리게 되고요. 또 반대로 이 믿지 않는 자녀들이나 손자들이 용돈을 주게 될 때, 야, 이거보다는 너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나는 더 기쁨이 있다. 때로는 한 번쯤 사양해 보는 그런 지혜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받을 거 다 받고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것이 더 가치 있는 바람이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좀 표현해 보아도 좋을 것 같고요. 3장 8절에 보게 되면 시간상 다 읽진 않고요. 미쁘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굳세게 이것들 말하도록 말씀하고 있고요. 또 이것을 지혜롭게 이것을 행하게 될 때 참 주님의 일에 힘쓰는 것이고, 이것은 매우 아름다운 것이고, 이것은 크게 유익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고린도후서 2장 14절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붉은 글씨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이 일을 담당하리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머물러 있는 곳에 그리스도의 아는 냄새를 저희가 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감사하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머무는 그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저희 자신일 것입니다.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다른 사람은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 장인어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저와 저희 아내 또 저희 가족이 감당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다른 분이 전해주면 굉장히 좋지만 그럴 경우는 희박합니다. 또 제 자녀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도 이 부모인 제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존 스토트 목사가 이 제자도라는 그 책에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종종 실패로 돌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몇몇 다른 이유들이 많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선포한 그리스도 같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만 복음과 상반된 우리의 모습이 도리어 복음의 걸림이 되는, 의외로 보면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 여전히 사망 가운데 거하게 되는 그러한 냄새로 남을 수가 있고요. 때로는 그것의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들을 생명에 이르게 하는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어떤 냄새를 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악취가 될 수 있고 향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제 자신도 굉장히 참 두려운 <laughs> 또 이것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에 대해서 참 여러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 우리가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좀처럼 많지 않는데 그 중에 우리가 조만간 맞이할 이 명절이 그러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명절만큼은 우리가 그리스도인 또는 내가 평상시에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돈 버는 이야기 나오면 그래 어디에 주식을 투자했는데 어떻게 하면 돈을 버는데 이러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막 박수치기보다는 그것도 굉장히 좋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더 귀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의 입술뿐 아니라 우리의 표정, 우리의 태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용기를 내어서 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30분인데요. 제 메시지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그 수요 기도 집회에 대한 그 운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짧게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예정인데요.
수요 기도 집회는 말씀도 전해지고요. 또 기도하는 시간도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이 너무 길어질 경우는 기도하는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눈을 감았는데 눈을 딱 뜨니까 기도 시간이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기도 집회 시간을 좀 잘 운영하기 위해서 찬양 시간이 7시 50분부터 있습니다. 조금 일찍 오셔서 찬양 시간에 우리가 8시 5분까지 오늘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졌는데요. 그렇게 찬양과 경배 시간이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이렇게 드려지고요. 사회도 물론 이제 뭐 나름대로 이렇게 의미 있게 그 사회를 할 수도 있지만 가능하다면 말씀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사회 시간도 이제 적당하게, 너무 짧게는 그렇지만 적당하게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회 시간과 기도 시간을 합쳐서 이 말씀이 이제 적당한 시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요. 또 사회 시간에는 그 주에 또 그 달에 해당되는 이 필요한 기도 제목, 오늘 네 가지 기도 제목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명확하게 간구하게 되면 성도님들 이후에 기도하는 시간에 지금 이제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고 또 그 외에 또 교회와 또 부서와 여러 부분들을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10분부터 말씀을 전했는데 이 간증과 말씀 시간은 20분 안팎으로 이렇게 전해진다면 조금 더 이렇게 충분히 준비한다면 가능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35분 정도까지, 한 20분, 뭐 넘어도 25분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최소한 35분 정도부터 기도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을 길게 짧게를 떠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기도회로 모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최소한 존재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개인적으로도 기도하시고 또 부부간에 또 아니면 짝을 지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기도 제목과 더불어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충분히 가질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마무리 잠깐 마무리를 하고 수 집회들이 그렇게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오늘 그 부탁받았던 저희의 주요한 기도 제목들이 있죠. 비전 캠프, 또 노강홍제님 복음 집회, 또 교회 가운데 지금 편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새로운 장로들을 세워지는 부분, 그리고 이번 명절에 어떻게 지혜롭게 가족들에게 선한 간증과 또 우리가 신앙의 패턴이 잃어버리지 않고 잘 주님 앞에 귀한 시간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더 손해보는 시간이 아니라 더 성숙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와 같은 기도뿐만 아니라 또 나라와 교회와 개인과 또 가정과 또 성도들을 위해서 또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35분인데요. 예, 이제부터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